경성대 롯데 출신의 이재욱 쳤어요. 사십사. 와, 이거 뭐야? 홈런일 것 같은데? 넘어갔습니다. 와, 넘어갔습니다. 와, 홈런. 이야, 역시 사 번 타자 잡습니다. 장난 아닙니다. 솔라이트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오늘 홈런이 하나 있는 경성대 롯데 출신의 이재욱 쳤어요. 진짜 한 방 났습니다. 안드로메다로 가는데요. 오늘 이 홈런 산에 올라갔습니다. 산에 올라갔습니다. 와, 쳤어요. 진짜 한 방 났습니다. 안드로메다로 가는데요. 오늘 이 홈런 산에 올라갔습니다. 야, 정말 사 번 타자 잡습니다. 솔라이트의 사 번 타자 엄청납니다. 타구 속도 한번 볼까요? 경주고 삼성 출신의 조홍고. <laughs> 제대로 쳤어요. 와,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? 넘어갔습니다. 장난 아닙니다. 제대로 쳤어요. 와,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? 자, 홈런. 만루가 됐어요. 투아웃의 만루. 이인혁. 오늘 타점은 다 이인혁이 만들었어요. 삼십이 킬로미터짜리 공을 쳐가지고 어디까지 가니? 만루 홈런 이인혁. <laughs> 삼십이 킬로미터짜리 공을 쳐가지고 어디까지 가니? 만루 홈런. <laughs> 자, 다음 타석에는 백범수사.